오백 개 제가 가르쳐준다고 한 거, 자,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지난번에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지난번에 제가 뭐라 했냐면, 춤을 추시다가, 자, 요렇게 허리걸이가 되는 모양을 만들어라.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자, 오늘 거는요, 어렵지 않습니다. 우리가 춤을 추시다가 여자분하고 막 놀다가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어깨걸이잖아요. 어깨걸이, 이렇게. 어깨걸이. 이렇게 하는 거. 자, 오늘은 이 모양, 어깨걸이에 대한 모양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보세요. 내가 어깨걸이를 했습니다. 그럼 우리가 뭐를 많이 하죠? 제일 많이 하는 게 여자분을 그냥 이렇게 돌려준다. 우리가 이걸 제일 많이 씁니다. 그죠? 이거는 이제 춤 배우러 가시면 무조건 아, 한 일주일 내로 다 가르쳐줍니다. 자, 어떻게 하냐? 들어왔을 때 이렇게 돌려주거나 아니면, 자, 이렇게 왔을 때 어깨를 밀지 말고 뭐 이렇게 넘겨라. 아마 이렇게들 다들 배웠을 거예요. 저도 그랬고. 근데 우리가 하나를 알자고요. 자, 오늘 할 거는 어깨걸이를 하신 다음에 여자분을 돌리면서 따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하나 둘에 돌립니다. 돌리면서 여자랑 같은 쪽 방향으로, 자, 하나 둘 셋 넷 하고 꼬리치기가 됩니다. 빵 칩니다. 오케이? 자, 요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놀러 가셔서 여자분들하고 놀 때 내가 이렇게 돌리거나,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돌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넘기는 걸 몇 번 하시다가 또 요거할 기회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 여자분 생각에 이렇게 하면 또 알 거 아닙니까? 아, 이 남자분이 돌리겠구나. 하지만 우리는 요런 걸 배워놓으면 하나 둘 셋 넷. 자, 요렇게 할 수 있다. 오케이? 자, 꼬리치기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제 이거를 우리가 기본으로 갖고 가자고요. 자, 이 모양만 나오면 됩니다. 어떤 모양? 어깨걸이가 되는 모양. 자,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응용을 하냐? 우리 앞전에 제 거 본 사람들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이렇게 한 거 있죠? 자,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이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면 자, 이 모양 만들었잖아요. 그렇죠? 어떻게 합니까? 돌리면서 따다. 자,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 한번 생각을 바꿔보자 이거죠. 자, 여자분을 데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따다.
털어줍니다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. 자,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? 자, 우리가 왜 열 박자라 그래서 제가 앞전에 일러드린 것 중에 여자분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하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제 그 동작을 똑같이 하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따다 털어줍니다. 오케이? 제가 시험하려고 몇 번 올렸을 때 제가 순간순간 집어넣었어요. 이제 그때는 이제 찰나에 지나갔으니까 제가 설명을 안 해드렸고, 자, 요런 방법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 그대로 전에 제가 일 탄 할 때 여러분들 요렇게 허리걸이 하는 요 모습을 기억하세요 라고 얘기했잖아요. 자, 결국에 뭡니까? 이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는 여러분들 요 모양, 요렇게 어깨걸이 하는 모양, 요 모양만 기억하세요 라고 얘기한 이유가, 자, 다 나오니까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한 번 더 해봅니다. 가장 쉬운 거, 이렇게 어깨걸이 한 다음에 돌리면서 따다. 오케이? 두 번째 거, 열두 박자 뒤로 빼다가, 자, 돌리면서 따다 털어줍니다. 오케이? 자, 열 박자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 돌리면서 따다 털어줍니다. 다섯, 여섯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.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어떤 게 있냐? 여러분들이 막 춤을 추세요. 춤을 막 추다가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여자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건너가는 거 있잖아요. 건너가는 거. 건너가 돌기. 뭐 이렇게 건너가기도 하고 머리 위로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뭐 목으로도 이렇게 합니다. 그죠? 자, 여기서 잘 보세요. 제가 밑으로 이렇게 건너간 다음에 원래대로 따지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제가 아까 설명한 대로 어깨걸이에 대한 부분에 그 모습이 나오려면 여자분이 지나갔을 때 건너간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 모양 나왔잖아요. 여기서 포인트는 이 모양이니까. 나왔으니까 돌리면서 따닥. 오케이? 자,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? 여자분이 지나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돌려줘요, 이렇게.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? 육박자입니다. 자, 돌리면서 따닥. 그리고 탁 털어줍니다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. 자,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지난번에는 허리걸이만 한 다음에 허리걸이에서 갈까 말까 하는 동작이 많이 나옵니다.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. 자, 오늘은 뭡니까? 어깨걸이 한 다음에, 어깨걸이 한 다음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. 자, 요거 이제 일러드리면 여러분들 이제 일주일 동안 요 영상 많이도 보지 마시고 한 세 번만 딱 보세요. 세 번만 딱 보시고, 아니면 가까운 뭐 몇몇 그 옆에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싶으면 갖다 놓고 켜놓고 한 번만 해보셔봐. 이거 십 분이면 배울 수 있는 거예요. 십 분이면. 십 분이 뭡니까?
원리만 딱 알아들으면 오 분이면 배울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제가 가르쳐드린 거 요거 한번 일주일 동안 연습 많이 하셔서 다음 주에 놀러 가셔서 현장에서 한번 재밌게 요긴하게 쓰시기를 바랍니다. 아시겠죠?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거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